인터넷에 올라온 고속도로 이용자의 질문, 직접 물어봤습니다. 고속도로 터널 안 비상구로 대피하면 어디로 가나요?
바로 반대 방향 터널입니다. 구급 차량 진입을 위한 차량용도 있는데요. 화재 등 유고 상황 발생 시 반대편 터널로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피난연결 통로입니다.
국내 최장 도로 터널인 인제양양터널에만 현재 57개소가 설치돼 있는데요. 피난 연결 통로는 어떤 기준으로 설치되는 걸까요?
500m 이상 터널에 설치가 되는데 화재로 인한 연기 속도와 사람의 대피 속도를 고려하여 최대 피난거리가 250m를 넘지 않도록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터널 측벽에 거리와 방향을 알려주는 유도등을 따라가면 현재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피난 연결 통로를 신속히 찾을 수 있는데요. 위기의 순간 생명을 지켜줄 터널 안전시설과 올바른 대피법 꼭 기억해두세요. 꼭 기억하세요. <laughs>